인사청문회법. 국회법 규정에 의한 인사청문특별위원회는 임명동의안 등이 국회에 제출된 때에 구성된 것으로 본다. 인사청문특별위원회는 임명동의안 등이 본회의에서 의결될 때 또는 인사청문 경과가 본회의에 보고될 때까지 존속한다. 의장은 임명동의안 등이 제출된 때에는 즉시 본회의에 보고하고 위원회에 회부하며 그 심사 또는 인사청문이 끝난 후 본회의에 부의하거나 위원장으로 하여금 본회의에 보고하도록 한다. 다만 폐회 또는 휴회 등으로 본회의에 보고할 수 없을 때에는 이를 생략하고 회부할 수 있다. 국회는 임명동의안 등이 제출된 날부터 20일 이내에 그 심사 또는 인사청문을 마쳐야 한다. 위원회는 임명동의안 등이 회부된 날부터 15일 이내에 인사청문회를 마치되 인사청문회 기간은 3일 이내로 한다. 위원장은 위원회에서 심사 또는 인사청문을 마친 임명동의안 등에 대한 위원회의 심사경과 또는 인사청문 경과를 본회의에 보고한다. 의장은 공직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경과가 본회의에 보고되면 지체 없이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대통령, 대통령 당선인 또는 대법원장에게 송부하여야 한다. 인사청문회는 공개한다. 다만 다음 위원회의 의결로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